말 너무 잘 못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영상 보시면 또.
네. 나 뭔가 되게 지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프라임에셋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은 팀장입니다.
지금 제가 그러면 여기 천안에 왔는데 천안에 있는 프라임에셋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천안에 프라임에셋이 하나만 있나요? 아니면 뭐 다른 데도 있나요?
그래도 한 몇 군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는 몇 본부예요?
여기는 지금 253, 293, 321, 357 이렇게.
네. 네 개의 본부가 같이 있는 곳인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계신 곳은 321 본부?
321 본부입니다. 네.
그럼 321 본부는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저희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래도 한 50에서 한 60명 정도?
네. 50에서 60명? 근데 50에서 60명이 다 여기로 출근하시는 건 아니시죠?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한 5, 60명 정도 계시는데, 뭐 인천에도 있고, 대전도 있고, 그리고 천안.
네. 천안.
네.
근데 천안이 제일 커요?
네, 천안이 제일 커요.
321 본부에서는 그러면 대부분 어떤 영업을 하세요?
저희는 좀 다양하게 있는데, 주력으로는 DB 영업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뭐 자동차 사고 담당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제 자동차 사고 쪽으로도 많이 좀 영업들을 하시고요.
네. 자동차 사고는 어떻게 영업을 하죠? 이게 어떤 방법이에요?
자동차 사고 처리를 해주는 과정에서 이제 고객님들이랑 소통하면서, 네, 그렇죠.
DB를 거기서 확보를 하는 거이시.
거기서 확보를 하고 그걸로 이제 영업을 하는데 그거 말고도 저희가 이제 개척 영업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최근에는 플리마켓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같이 좀 여러 친구들이 가서 고객님들 만나 뵙고 거기에서 이제 개척으로 지금 많이 좀 하고 있습니다.
DB를 수집하고 계시고, 그러면 지금 정은 팀장님께서는 DB 영업도 하시면서 플리마켓에서 영업도 하시고 진짜 열심히 하고 계신다.
네. 발로 뛰는 영업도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영업 채널을 한 개 아니면 두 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두 개 정도 하시는데, 뭐 두 개 정도 하신다고 하면 뭐 정말 바쁘시겠네요.
어, 네, 사실 주말에도 저희가 이제 개척으로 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꼭 나가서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어떻게 상담을 하세요? 노하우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직접 고객님들 보면서 솔직히 선물도 뭐 조금씩은 나가겠죠.
네네.
이제 게임 같은 것도 진행을 하면서 저희 동의를 또 해주시면 보장 분석도 같이 꼭 전화를 드린다라고 명확하게 인지를 시키고 저희가 해드리는 거, 그리고 좀 재밌게 좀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 번 얼굴을 뵙고 다시 한번 봤을 때는 네, 친밀도가 많이 높아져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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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분은 같이 동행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오, 아니요. 저희 그 팀원분들 같이 다니는 그 팀원분들 중에 되게 훤칠하신 남성분들이 한 세 분이나 계셔서 그분들과 이제 같이 이제 아 그렇죠.
남성분 있어요? 그러면 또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어차피 그 타겟 자체가 좀
음, 어머님들, 아버님들도 많이 계시고 젊으신 층들도 계시긴 하지만 대부분 어머님, 아버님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또 in-house 영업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의 컨셉이긴 하네요. 재미와 뭐 이런 것들을 좀 잡아가지고 같이 하는 거니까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긴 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전 이건 또 처음 들어보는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저희도 사실 뭐 엄청 오랫동안 했다기보다 가장 최근에 신입 팀장님들, 신입 FC님들 들어오시면서 어떤 거를 좀 해야 될까 싶어서 조금 진행했었던 부분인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계속 앞으로도 좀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강점이 될 수 있겠네요. 우리 조직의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험 설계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보험 설계사 한 지는 한 6년 차가 됐습니다.
6년.
네.
6년이면 정말 오래 하신 건데, 보험 설계사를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아, 네. <laughs> 저는 조금 오랫동안 화장품 회사를 다녔어요.
화장품 회사.
한 15년 동안 이제 백화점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백화점에서 판매?
화장품 판매. 네.
막 1층에 있는 화장품 판매 일을 하셨던 게 지금 보험 설계사 일을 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으세요?
아, 그렇죠, 그렇죠.
되실 것 같은데.
뭐, 너무 많이 도움이 되죠.
네.
아무래도 이제 고객님들 항상 연락을 하고, 이제 고객 관리하는 것도 거기서 배우고, 사실 화장품 쪽 같은 경우는 CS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제 서비스 부분이라든지 고객님과 소통하는 그런 부분도 항상 교육을 받기 때문에, 이것과 너무 연관이 되어 있죠.
네. 네. 사실 보험 회사라고 하지만 우리가 여기 와서 고객을 대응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사실 집중적으로 배우진 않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체계적으로 배우고 오셨기 때문에 다른 설계사들과는 좀 다른 강점이 또 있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제 거기도 사실 고객 관리를 굉장히 좀 잘 해야 돼요. 왜냐면 고객님들과 소통을 잘 해야지만 거기서도 매출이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매출 대비 내 수익이에요? 아니면 그냥 월급제 같은 느낌인가요?
무조건 월급이죠.
월급.
월급인데 월급에서 우리 팀에 대한 매출의 인센을 더 추가적으로 받는 거예요.
네. 그럼 기본급이 따로 있고 거기에서 이제 매출에 따라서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더 받는 구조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할 수밖에 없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그때의 수익과, 제가 항상 질문하는데, 그때의 수익과 지금의 수익, 그리고 그때의 근무 환경과 지금의 근무 환경 비교를 좀 해주신다면?
아, 맨 처음에 이제 입사를 했을 때는 당연히 거기가 훨씬 더 높았어요.
네.
근데 이제 시간이 저도 지나고 고객님들이 조금 많이 늘어남에 있어서 이제 뭐 소개도 많이 들어오고 이제 지속적으로 좀 유지가 되다 보니까 거기보다는 한 훨씬 더 많이 좀 수익이 늘어났습니다.
네. 네. 넘어오신 계기가 있어요? 이쪽으로?
넘어온 계기는 사실 또 너무 오래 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발전적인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는데 사실은 그때 당시에 그 제 지인분들이 몇 분이 이제 암에 진단이 되고 돌아가신 적이 있어요.
네. 음.
근데 그 시기가 한 1년 그 남짓에 한 세 분이 돌아가셨거든요.
오.
친한 동생이 한 명, 그리고 지인분들 두 명이나 돌아가셔서.
아는 사람이.
네, 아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한 좀 경각심이 있었고, 원래 보험도 좋아해서 많이 들어온 상태였는데, 그러면서 이제 좀 계기가 돼서 좀 왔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만족은 지금 하고 계세요?
너무 만족스럽죠.
그러니까 6년 정도 하셨으면 만족했으니까 6년을 하고 계신 거겠죠.
네, 그렇죠.
보험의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돈도 너무 매력적이고요.
돈? <laughs>
사실 월급도 정말 매력적인데, 고객님들 청구해줄 때, 그리고 못 받은 돈 받아들일 때가 사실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좋을 때. 못 받은 보험금 받았을 때.
아, 네, 그렇죠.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못 받은 돈이라고 하면 못 받은 돈 받아들이기.
아, 그렇죠. 못 받은 보험금 받아들일 때가 사실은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돈 받아들일 때. 본인만의 뭐 어떠한 노하우 같은 게 있어요? 못 받은 보험금 받아주는 노하우.
일단은 제가 뭐 일부러 찾아서 이렇게 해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자기가 보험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의뢰를 했는데 병력사항이라든지 이런 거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예전에 있었던 그 기간 동안에 분명히 못 받았을 것 같은 걸 한 번 더 여쭤본다라든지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진짜 못 받았었던 금액들이 정말 많다.
네. 네. 네.
보험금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상담을 하다가 고객님 몇 년 전에 수술하셨어요?
네.
뭐 입원하셨어요?
네.
물어보면서 했어요 했는데 청구한 게 없어. 근데 딱 보니까 증권에는 특약이 있어.
네. 있어. 네.
그러면 그런 걸 찾아주는 부분 맛이 있죠.
네, 그런 거 진짜 찾아주는 그게 너무, 네, 진짜 그, 네.
그것 부담되는 거니까. 기억에 남는 고객님이 좀 계세요?
조금 살짝 안타까웠던 고객님이 있으시긴 한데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거의 처음 입사를 하고 가입을 시켜드렸고, 그리고 나서 암진단에 되셨어요.
네.
제가 잘 관리해드리던 그거를 해지를 하시고 다른 상품으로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다른 상품으로 가입을 한 게 내 계약은 아닌 거예요.
내 계약은 아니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그때도 한번 물어보셨을 때 아니다, 이거는 해지하시면 안 되는 상품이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생각을 못하고 그냥 해지하시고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다른 걸로. 그래서 암진단금을 한 6천 정도를 못 받으셨던 경우가 그 해지하시고 얼마 안 있다가 네, 이게 너무 많아서 진짜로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조금 그 부분 너무 안타까웠다.
생각보다 많죠. 음. 네.
왜냐면 골수암이셨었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하셨던 분이셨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이게 어떻게 보면 보험의 필요성인데 난 안 걸릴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나이가 어느 정도 되셔가지고 질병에 걸린 나이대가 됐을 때는 보험을 그렇게 함부로 해지하고 뭐 갈아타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뭐, 물론 더 좋게 하셨고 좀 잘 타셨으면은 저는 상관이 없었겠지만 조금 그 부분이 안타까웠었던 분이 한 분 계세요.
보험 설계사 일을 하시면서 좀 어려운 부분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이게 우리가 계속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 직업인 거잖아요.
네.
왜냐면 한 달 한 달 실적에 따라서 나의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매달 매달 열정을 갖고 가야 되는 직업은 맞는 것 같아요.
실적에 따라서 나의 수익이 네.
가끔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그 열정이 조금 식을 때가 있잖아요.
식을 때. 네.
이럴 때 좀 끌어올려야 되는 방법을 좀 찾기가 어렵기는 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팀원들도 생기고 내가 이제 열정을 많이씩 보여야 되는 그 시점에 열정을 찾기가 조금 힘든 부분들도 가끔 있어서 네.
네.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보험 설계사를 하실 때 혼자서 하면 금방 지쳐. 그리고 이 지쳤을 때 누가 끌어당겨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뭔가 조직이 같이 함께하는 사람이 없으면 금방 지치거든요. 누가 좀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우리 이거 하려고 하는데 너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너 이렇게 하고 있어? 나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자. 이렇게 뭔가 같이 가야 되는 게 있는데 혼자서 하시는 분들은 그게 좀 어렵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초반에 혼자 할 때는 그 기분이 들쑥날쑥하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팀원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이제 겉으로 표현할 수도 없고 팀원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조금 열정을 많이 끌어올리면서 <laughs> 가고 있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 세, 네.
팀원 혹시 몇 분 정도 되세요? 네. 세 분, 세 분 정도면은 사실 10명이 있어도 거의 뭐 안 하는 사람 있는 것보다는 나처럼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하는 사람 3명만 있어도 이 조직은 성공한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있는 팀은 그렇지만 이제 저희 또 지사장님도 계시다 보니까 이제 으쌰으쌰 하고 정말 옆에서 많이 잘 끌어주시기 때문에 좀 힘을 계속 계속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점장님하고 한두 시간 정도 이야기 해봤었는데 관리자가 욕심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음, 맞아. 음,
팀원들이 크질 못해요. 근데 그 욕심이라는 게 돈 욕심.
네.
그러니까 내가 이 조직을 키워서 우리 팀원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줘야겠다, 성장시켜줘야겠다라고 하는 욕심이 당연히 있어야 되는데 그 돈 욕심이 있는 관리자들이 있어요.
음,
이 팀원한테 가야 될 수수료를 내가 먹는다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 우리 계신 지점장님은 그런 게 느껴지지가 않았거든요.
어,
다 퍼준다는 좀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죠.
여기에 오면 그래도 눈탱이 맞진 않겠다, 그걸 좀 느꼈어요.
음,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조금 특이한 게 여성으로만 아직까지는 이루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여성의 파워를 조금 잘 보여주고 있는 팀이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미모들이 다 빼어나기 때문에 정말 네, 오시면 <laughs> 조금 활력 있이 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 천안에 계신 분들 중에서 미모의 여성 설계사님들과 같이 하고 계신 분 계시면 여기 아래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그리고 남자 팀원분들 오시면 너무 좋죠.
필요하세요?
그럼요. 오시면
남자 팀원분 오시면은 너무 출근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청일점이죠.
<laughs> 지금 6년 동안 하시면서 아, 난 이렇게 좀 영업을 했으면 좀 더 잘 했을 텐데 처음 시작했을 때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제가 이제 6년을 이제 근무를 했는데요.
네.
제가 처음 넘어왔었던 곳은 원수사에,
네. 아, 원래 프라임에셋에 처음 오신 게 아니에요?
네네네, 원수사의 콜센터로 입사를 한 거예요.
네. 코드를 하셨어요?
그래서 한 3년 정도를 콜센터의 TM으로 영업을 하다가 저희 지사장님이랑 친분이 처음부터 있어서 지사장님 믿고 사실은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된 거거든요.
TM 영업을 하셨구나. 네. 네.
그래서 여기 입사를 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어요.
와. TM에 계실 때는 어떻게 영업하셨어요?
TM은 그냥 오로지 스크립트 짜준 걸로 고객님들 연결되는 분한테 저희가 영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다른 스킬이 엄청 필요하거나 그렇지는 않다고 하기엔 조금 제가 좀 그렇고 엄청 힘들긴 했어요.
네. 아. 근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뭐 하루에 몇 콜 정도 하셨어요?
아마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150에서 한 200콜 정도는 할 거예요.
네.
근데 이분들이 전화를 다 받는 거는 아니고요. 그냥 연결돼서 안녕하세요 하면 뚝, 안녕하세요 하면 뚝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의 뭐 한 150에서 200콜 정도는 기본적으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거기서 몇 명 정도 통화가 돼야 성공했다, 뭐 이런 게 있어요.
네.
계약이 나와야 성공했다, 아니면은 통화 시간이 좀 이어졌다라고 하면.
시간은 하루에 적어도 2시간에서 2시간 40분 정도를 채워야지 할당량이 있는 거예요.
네. 네. 할당량가? 네.
그래서 그 시간을 일단은 채워야 되고 고객님들과 더 많은 대화를 하면 너무 좋겠지만 이상한 소리도 되게 많이 하기도 하고.
네. 욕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럼요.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데.
나중 되면 네, 그게 무뎌집니다.
네. 무대자요? 지금 그 TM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거잖아요.
네.
좀 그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는 처음에 거기서 조금 공황장애 같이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너무 좀 힘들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나는 이 일을 해야 됐고 그리고 이 일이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잘 하기도 했어요.
네.
사실 제가 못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압박감이 굉장히 좀 심했거든요.
네.
하루 종일 콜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아니어도 편안하게 프리하게 좀 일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대면 채널로 오기는 했는데 오고서 그냥 사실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네.
어떤 부분이 행복했어요?
하루 종일 앉아서 콜을 하지 않아도 된다.
부담이 없어졌으니까.
네. 그 부담이 일단은 없었고, 그냥 집중해야 될 때 집중을 하고, 그리고 한 회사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는 다양한 채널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고객들한테 자신 있게 여러 회사를 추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었어요.
네. 네. 또 수수료 차이도 크잖아요.
엄청 크죠.
그렇죠. 보험 설계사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처음 왔을 때 실수를 줄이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솔직히 여기에서 하는 대로만 하면 저는 <laughs> 죄송해요.
네. 네. 네.
그냥 혹시라도 상위 관리자분들이 어떤 거를 좀 진행해서 한번 해봐 라고 했을 때 그냥 하라는 것만 하면은 저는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뭘 보통 시켜요? 처음에 오면?
일단 맨 처음에 왔을 때 제일 처음에 하라고 했었던 거는 그거였어요. 나의 정보를 넣어서
네. 이거부터 설계 한번 해봐라.
이거부터 설계해봐라. 내 보험부터 공부를 해봐라는 거를 가장 먼저 해주거든요.
네.
그거를 거의 모든 보험사를 다 넣어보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하는 분들도 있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걸로 먼저 공부를 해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쵸. 내 거 먼저 해봐야 다른 사람을 봐줄 수 있으니까.
네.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처음에는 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배울 게 많아서 하라고 했는데도 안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가장 먼저 좀 체크를 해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약관 공부는 사실은 하기 힘들긴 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지사장님한테 혹시 이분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약관 들어가서 펼쳐봐. 이게 그냥 기본인데 이 기본을 하라고 했는데 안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것부터 좀 차근차근 배운다는 마음으로 한다면, 네, 맞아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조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오기는 했는데 초반에는 정말로 돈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이거를 좀 진짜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차분하게 좀 제대로 배운다는 마음으로 해주신다면 오랫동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사실 초반에는 울면서 다니긴 했어요. 너무 힘들긴 하더라고요. 초반에는 내가 여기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진입장벽이 낮기는 한데 이거를 오랫동안 한 사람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
하는 사람도 많지가. 오랫동안 하려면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네네.
어떤 분들이 이 보험 설계사를 하면 괜찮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실 아무나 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그 아무나가 누구나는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한번 해보지? 한번 해볼까라고 하면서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 물론 그분들도 와서 열정을 불태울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이거 아니면 안 돼라는 <laughs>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은 정말로 여기서 성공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냥 이거 아니면 안 돼?
네. 절박하신 분들.
절박하신 분들이 오시면 잘할 수밖에 없고, 저는 처음에 왔을 때 그때는 절박한 마음은 아니기는 했어요.
네.
근데 여기에 있다 보니까 점점 점점 절박해지는 마음으로 정말 여기 아니면 안 되라는 마음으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